You are not the only one. I will always be with you. You are not the only one. I will always be with you. 김종현의 내가 목사다.
안녕하십니까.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요즘에 날씨가 참 좋죠? 네, 화창하고 아주 여름 같은 날씨가 매일매일 지속되고 있고요. 사실 이제 딱 좋은 날씨 같아요. 이렇게 따뜻한 듯 하면서 아직 후텁지근하지 않은 이런 날씨. 이런 날씨 좋지 않습니까? 가을의 선선함도 좋지만 이렇게 따뜻하면서 약간 건조한 듯한, 그리고 약간 습기를 머금은 듯한 느낌의 이런 날씨. 저는 이런 날씨 좋아해요. 물론 많이 움직이면 어디서나 땀이 나겠지만 그냥 살살 걸어갔을 때 땀이 나지 않을 정도, 약간 활동이 된다 싶으면 땀이 나는 정도, 이런 정도의 날씨를 저는 좋아합니다. 그리고 아주 더운 날도 좋아해요. 그래서 땀이 정말 가만히 있어도 땀이 줄줄 나는 그런 날씨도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추운 걸 너무 싫어해요. 어쨌든 저는 <laughs> 이런 날씨가 너무 좋아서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예전에 카페에 한번 제가 저희 집 풍경을 한 두세 번 올린 적이 있는데 올렸나요? 제가 다른 곳 페이스북에 올려놓고서 제가 카페에 올린다고 얘기하는 건가? 저희 집엔 굉장히 큰 몇십 년 된 나무들이 저희 마당을 싹 두르고 있어서 그 밑에서 바람이 이렇게 지나가는 것을 맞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여름을 저는 요즘에 만끽하고 있고요. 우리 집 뒤에 있는 닭들이나 우리 집 강아지들 두 마리를 키우는데 이 녀석들이 더 여름스럽게 지내는 것 같아요. 그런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 여름에 가장 팔자 좋은 것들이 <laughs> 강아지들이라고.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제 요즘 이렇게 여름에 아주 즐거운 한때를 저는 보내고 있는데, 물론 매일 이렇게 한량처럼 노는 건 아니고요. 잠깐 잠깐 즐기는 이야기를 하는 거고, 여러분들의 그 생활 속에서도 분명 이렇게 한가로움과 또 행복함과 푸르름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순간이 있을 겁니다. 제가 선릉역에 사무실이 있는데 거기에서 이렇게 쭉 내려다보면 옥상에 이렇게 뭐죠? 공원 같은 걸 만들어 놓은 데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곳에서 좀 쉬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뭐 여러 가지 그렇게 좀 느낄 수 있는 시간들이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제가 해봅니다. 물론 다른 곳에 계신 분들은 또 다른 모양이 있겠지만, 네. 요즘에 한참 핫이슈는 동성애예요. 우리 기독교적인 핫이슈는 동성애인 것 같아요. 어떤 분 미국의 신학자이자 교수이면서 또 미국의 담임 목사였던 분의 설교가 오늘 또 이야기가 회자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거기에 뭐 동의하든 동의하지 않든 제가 더 이상 이제 동성애에 대해서 할 이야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동성애에 대한 이야기는 했던 것 같고요. 뭐 죄냐 아니냐 또 뭐 이런 이야기들에 대한 담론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 그분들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 스스로 정말 동성애에 대한 어떤 다양한 시각들 가지고, 그리고 성경은 도대체 어떻게 이야기하는가를 여러분들이 확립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 이야기가 아닌 여러분들의 말과 여러분들의 논리와 여러분들의 이야기로 다른 사람들에게 그 이야기를 설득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피력할 수 있는 그 정도는 돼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저는 다른 거 말고요. 우리 교회 이야기를 잠깐 해보려고 해요. 더 채플 커뮤니티 서울 이야기입니다. 더 채플 커뮤니티 서울은 지금 압구정에 있는 교회를 시간을 빌려서 예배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조금 더 교회 공간이 안정이 되면 제가 오픈하려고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아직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누구를 오라 가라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형편도 아니고, 온다고 해서 <laughs> 우리 교회가 무슨 뭐 특별히 화려한 그 예배를 보여줄 수 있는 거는 사실 아니에요. 저희들끼리 모여서 설교하고, 그리고 또 성경 공부하고, 그렇게 아주 심플한 예배를 저희들이 드리고요. 끝나고선 교제하고, 이게 저희들의 예배 모습이고, 그 속에서 이제 여러 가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민들, 그리고 즐거운 삶의 이야기들, 위로해야 될 것들, 이런 이야기들이 이제 그 이후에 그 교조 가운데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기도 제목도 그렇고, 물론 우리는 기도 제목을 나누고 기도 제목이 무엇입니까? 이런 이야기는 하지 않아요. 그 사람의 삶을 이야기하다 보면 그 안에서 기도 제목이 나오겠죠. 그럼 그걸 가지고 서로 기도하고 위로하고, 어제는 어떤 친구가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대학생인데, 휴학했고 지금 이제 공부를 조금 준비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힘들었던 시기가 있었대요. 저도 몰랐어요. 굉장히 힘들었던 시기가 있었고, 그 시기에 불과 얼마 전이지만, 교회, 우리 그 형제의 위로와 이런 문자 메시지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힘이 됐다. 그리고 고맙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걸 제가 들었습니다. 교회 안에 그러게요. 제가 아직도 우리 교회가 100% 제가 생각하는 것만큼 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은 교회 안에 서로를 아끼는 이런 그 마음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보여준 그 사랑을 정말 성경의 <laughs> 표현대로 그 신들매도 묶지 못할 만큼이지만 정말 그 정도만큼이라도 좀 발뒤꿈치만큼이라도 좀 따라갔으면 좋겠다. 우리들의 성숙한 모습, 신앙의 성숙한 모습의 표현이 그렇게 나타났으면 좋겠어요. 우리부터라도 그것들을 해내 우리 내부 공동체 안에서도 그 사랑을 좀 베풀어야 그게 외부로 나가지 않습니까? 우리가 채워져야 외부로 나가는 거지. 나도 배고픈데 외부로 내보낸다라는 것이 좀 어렵죠. 여러분, 내가 배가 불러야 다른 사람을 나눠주는 게 편하지 않습니까? 물론 내가 배가 고파도 내가 돈이 없어도 다른 사람 줄 수 있죠. 나눌 수 있죠. 그거 못한다는 게 아니고 일상생활에서 그렇다면 그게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쉽지 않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쉽게 가려면 내가 조금 더 여유롭고 풍성해져야 된다는 거죠. 물질이 아니라 여러분 사랑이 넘치고 풍성하고 내가 많이 받았다고 느껴야 그 사랑을 나눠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내 가장 가까운 사람한테 내가 사랑을 못 받는데 누구한테 사랑을 나눠주겠습니까? 여러분 그거 생각해 본 적 있어요? 내가 사랑을 받아야 나눠줄 수 있죠. 내가 사랑을 해봤어야 다른 사람하고 사랑을 하죠. 교회 안에서 여러분 위로와 사랑, 그거 한 번쯤 여러분 받아보셨습니까? 그거 해보셔야 돼요. 그래야 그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겁니다. 목사가 성도를 사랑해야 되고 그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어렵지 않습니다. 관심이에요. 관심. 그냥 너 뭐 했니? 어떻게 지냈니? 요즘 아프니? 아프지 않니? 그때 아프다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좀 어떠니? 이런 이야기들을 끊임없이 질문해 주는 거예요. 물어봐 주는 거고 안부해 주는 거죠. 이것이 바로 사랑 아닙니까? 더 이상 뭐 다른 게 뭐가 있어요? 내가 돈이 많아서 그 친구들에게 막 돈으로 해결해 줄 수 있겠습니까? 아니에요.
물어봐주고 내가 할 수 있는 거 그것을 통한 기도를 해주는 거예요. 이거 말고는 없습니다. 여러분, 먼저 사랑해 줍시다. 교회 안에 사랑. 우리 교회는 요즘 이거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조금씩 조금씩. 제가 뭐 별반 설교를 특별하게 하는 게 아닙니다. 제 설교는요, 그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이 복음을 어떻게 전해야 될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 말고는 별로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 설교 들으면 <laughs> 뭐 성공할 가능성은 별로 없어요. <laughs> 여러분 요즘에 성공할 가능성이라고 표현해서 그런데 뭐 복받는 설교가 별로 없기 때문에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여러분들이 구원과 천국을 받은 것만으로도 모든 복을 다 소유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고, 우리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모임을 가지는 공동체예요. 이상하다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냥 그것이 베이스가 되고 그 위에 다른 것들을 쌓아야지, 그것이 없는 상태에서 다른 것들을 쌓으려고 하니까 자꾸 힘들고 무너지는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삶에, 아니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정말 사랑이 있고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있고 부활이 있습니까? 십자가와 부활, 그거 없이 예수를 이야기할 수 없잖아요. 그거 없이 교회를 이야기할 수 없잖아요. 그거 없이 어떻게 하나님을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교회와 여러분의 신앙의 십자가 부활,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전하고자 하는 그 마인드와 사랑이 있냐 이겁니다. 받겠다 하려고 막 노력하지 마십시오. 일단 안에 있는 사람들하고도 못하는데 어떻게 받겠다 뭘 하겠습니까? 10명이든 100명이든 1000명이든 10,000명이든 중요하지 않아요. 나랑 가장 가까이 있는 한 사람에게라도 하십시오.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나랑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도 못하는데 누구한테 한단 말입니까? 오늘 하루 이제 비도 온다고 하죠. 저는 비를 좋아하는 사람인데 저녁에 비가 온다고 하고 내일 저녁에는 미국에서 이 방송을 열심히 듣던 청취자이자 제 친구, 제 아내의 친구죠. 고등학교 동창. 미국으로 시집을 가가지고 살고 있는 그 친구가 내일 저희 집을 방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일 저녁 대접을 하고 그럴 건데요. 아직 마음이 설렙니다. 제 아내는 그 집 아이들에게 줄 옷도 이렇게 사서 잘 포장해 놓고 그러고 있더라고요. 네, 저도 마음이 설레고 제 아내도 더 설레겠죠. 꽤 오랜만에 7년 만에 보는 것 같아요. 7년 만에 보는 것 같고, 미국에서 한번 나오려면 돈이 많이 들잖아요. 비행기 값이 지금 그 식구가 다섯 식구가 다 나왔으니까 비행기 값이니 또 쓰는 돈이니 뭐 이런 것들 하면 꽤 큰 돈을 두고 나왔을 텐데 우리 집에 시간을 내서 찾아와 준 거 감사하고, 어쨌든 우리가 서로에게 우리 교회 안에서 아끼고 사랑하고 격려해주고 이러면서 우리가 이 속에서 예수를 느꼈으면 좋겠어요. 우리 교회는 그런 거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지금 제가 저번에 하려다가 마른 건 아니고 계속 하고 있었던 거죠. 근데 제가 조금 힘을 잃어가지고 다시 시작하는 건데, 더채플 커뮤니티 제가 설교할 수 있는 공간을 지금 강남에 하나가 있고요. 강남에 하나가 있고 일산에 기도로 준비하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일산에 기도로 준비하는 곳이 있고, 그리고 지금 사람이 모여지면 남양주에도 제가 모임을 가질 수 있는 장소가 있어요. 남양주 호평동에 있고요. 그리고 분당 쪽에 또 사람이 모여지게 된다고 저에게 연락이 온다면 한 명이라도 좋습니다. 한 명이라도 좋습니다. 주중 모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고요. 더채플 커뮤니티 저는 환영합니다. 가나안 성도들, <laughs> 그러니까 나는 크리스찬이라고 생각하지만 교회 안 나가는 성도, 그리고 정말 건강한 교회를 한번, 건강한 공동체를 한번 만들어보고 싶다. 꼭 주일날에 그 퍼포먼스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건강한 공동체를 해보고 싶다고 하는 사람들의 모임이 생긴다면 제가 언제든지 지원할 수 있고요. 강남은 저와 같이 예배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주일날 오후에. 그리고 일산도 제가 갈 겁니다. 제가 갈 거고, 거기는 아마 어쩌면 조금 이른 시간에 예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주일날. 그리고 죽전에 있는 교회에는 주중 예배를 드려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요. 나머지는 이제 아직 되지 않아서 인원이 연락이 오지 <laughs> 않아서 아직 모임을 모이고 싶은 사람들은 있겠지만 모임이 아직 안 됐죠. 그래서 주일날은 제가 움직이기가 어려울 것 같고, 그래서 주중 모임으로, 주중에 한번 모이는 걸로 죽전에 있는 교회를 제가 빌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교회와 남양주에 호평동에 있는 그 교회는 주중에 모임을 한번 가져볼까 하는데요. 남양주나 또 분당, 죽전 이쪽에 계신 분들 혹시 내가 가나안 성도인데 그래도 예배에 이제 참여하고 우리 공동체를 한번 이뤄보면 좋겠다, 건강한 교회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팟빵에 보면 제 이메일이 있고요. 우리 카페에도 있으니까 참여해서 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연락을 드리고 상담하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더채플 커뮤니티 서울을 그리고 평택, 청주, 프라하 그리고 일산이 픽스가 되어 가고 있고요. 죽전 남양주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그곳에 함께 할 수 있는 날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곳에 함께 한다면 더욱더 아름다운 일, 행복한 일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두서없이 우리 교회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다고 이야기했는데 특별히 여러분에게 어떻게 들렸는지 모르겠지만 신학적인 이야기를 떠나서, 신앙적인 이야기를 떠나서 이제 제가 늘 얘기했던 햇살대 소금뿌리 운동, 이것을 기반으로 만들어지는 교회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날 되시고요. 크리스찬 TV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You are not the only one. I will always be with you. You are not the only one. I will always be with you. 크리스천 TV.